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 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가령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하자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구체적인 심판의 상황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비록 의인들이 그곳에 거주한다고 할지라도 그들만 생명을 건질 뿐 나라 전체에 대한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절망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절망적인 메시지에 이어 바로 위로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올 것인데 곧 자녀들이라는 위로였고 이들을 보며 이스라엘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서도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결국 심판의 끝은 절망이 아닌 회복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그들을 멸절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개의 과정을 통해 그들을 정화시켜 새롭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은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비참한 세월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통스러운 삶은 과거 자신들의 죄악이 얼마나 컸는지를 깨닫게 하며 그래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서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를 대신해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하셨고 우리에게 새 생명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남은 자로서 이 세상의 가치와 풍속을 따르지 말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 앞에서 새로워진 백성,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시대의 남은 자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이 세상 풍속과 가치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